가비에게, 가비가 등지면서 돌아섰습니다. 앞쪽으로 투입 힐다에게 연결됐습니다. 힐다 박스 안쪽까지 슈팅! 들어갔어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힐다가 세종스포츠토토에게 리드를 안겨주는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이제 후반 57분 1대0으로 앞서가는 팀은 세종스포츠토토. 힐다가 전반 초반 한 차례 슈팅, 그리고 후반전의 첫 번째 슈팅을 골로 만들어냅니다. 가비가 등지면서 돌아섰고 앞쪽에 힐다를 바라보고 정확하게 연결해줬던 패스, 힐다가 놓치지 않고 골로 연결해내면서 힐다가 이번 시즌 본인의 7번째 골을 뽑아냅니다. 이제 1대0 세종스포츠토토가 원정에서 한 점 앞서갑니다. 한번 접고 왼쪽 측면에서 뒤쪽으로 지금은 전가을 선수의 패스, 안쪽까지 투입 헤더! 들어갔어요! 추가골 뽑아내고 있는 세종스포츠토토! 가비가 첫 골을 드디어 뽑아냅니다. 2대0 앞서가는 원정팀 세종스포츠토토! 65분에 빠른 시간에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가비가 드디어 WK리그 데뷔골을 뽑아냅니다. 계속해서 두드렸고 드디어 열렸습니다. 이 크로스 가비 선수의 머리에 맞았고 이 헤딩이 그대로 골문 안으로 들어갔어요. 포효하고 있는 가비. 이제 원정팀 세종스포츠토토가 2대0으로 2점 앞서갑니다. 가비의 하트 세레모니까지. 그간 가지고 있었던 득점에 대한 짐을 오늘 경기 확실하게 털어내고 있는 이정민 선수도 이번 시즌에 한 골을 기록을 하고 있는 선수기 때문에 공격적인 모습. 오, 박스 안쪽까지 왼발 슈팅! 오, 들어갔어요! 오늘 경기 멀티골 기록하고 있는 힐다! 79분에 힐다가 환상적인 발리 슈팅 하나를 보여줍니다. 이제 3대 0으로 앞서가는 세종스포츠토토! 어허, 이렇게 되면 문경상무 입장에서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겠는데요. 박성란 선수가 오른발로 길게 밀어줬고 바운드 튄 공이 힐다 선수에게 정확하게 향하면서 이 왼발 슈팅이 골망을 정확하게 갈랐습니다. 두 번째 골 뽑아내고 있는 힐다. 힐다 이번 시즌 8호 골 뽑아냅니다.